가랑잎은 칼바람에 휘날려 사라졌겠지. 한 가지에 붙어있던 작은 꿈은 사라지고 아무렴 내 걱정 말고 달빛 타고 갈게. 극락으로 따라가며 소리 없이 꿈꾸리. 달빛 타고 높이 높이 밤하늘로 날아볼래. 너와 함께 꿈을 꾸며 이젠 마음이 가벼워.
가랑잎은 칼바람에 휘날려 사라졌겠지. 한 가지에 불타오르던 작은 꿈은 사라지고 아무렴 내 걱정 말고 달빛 타고 갈게. 극락으로 따라가며 소리 없이 꿈꾸리라. 달빛 타고 높이 높이 밤하늘로 날아볼래. 너와 함께 꿈을 꾸며 이젠 마음이 가벼워, 마음이 가벼워. 노래하는 문학으로서의 이 향가 제망매가는 삼국유사 권오 감통 부분에 실려 전하고 있습니다. 신라 제삼십오 대 경덕왕 무렵에 지은 이 월명사의 제망매가는 십구체 향가로서 이 삼국유사의 기록에 따르면 전염병으로 해서 돌연하게 사망한 죽은 누이 동생의 영혼을 극락으로 보내고자 하는 간절한 오빠로서의 그런 인간적인 고뇌를 그렇게 읊은 노래라고 합니다. 이때 그 부처님 전에 놓았던 종이돈이 바람에 날려서 하늘로, 서쪽 하늘로 그렇게 날아갔다라고 하는 설화가 전해옵니다. 이 원문을 보면 날생자, 죽을 사자, 길로자가 나오는데요. 이게 삶과 죽음의 길이란 뜻인데, 이것은 그동안에 뭐 죽살이 길 또는 삶과 죽음이라고 했지만은 그 원전 어원을 보면은 산스크리트 말 쌍사라에서 온 것으로서 윤회라고 하는 아, 그런 그 뜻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영원 불멸을 믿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. 달빛 타고 높이 높이 밤하늘로 날아볼래 너와 함께 꿈을 꾸며 이젠 마음이 가벼워 마음이 가벼워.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